구십육 년생 새댁 브이로그. 드디어 생리가 터졌어요. 배가 너무 아파요. 물주머니 배에 대고 있으니 좀 나아요. 이제 좀 괜찮아져서 저는 쌀 보관 진공쌀통에 해요.
밥을 해요. 남편이
집에서 밥을 많이 안 먹어서 밥은 그냥 일주일에 한 번만 하고 남은 밥은 바로 냉동해요. 콩나물국 끓이고 콩나물 무침도 하려고요. 콩나물 무침과 콩나물국이 완성되었어요. 이제 쏘야에 사용할 소세지에 칼집 내고 밥도 다 되어서 섞어줘요. 파프리카 썰고 훈절이 구워서 밥 먹어요. 오늘은 키스는 괜히 해서 봐요. 얼굴이 건조해서 팩하려고요. 이 팩시트가 좋아요. 젤리처럼 피부에 착 붙어요. 빨래도 하고 설거지도 하다 보니 배고파요. 두부부침 먹을 거예요. 이 양념장이 맛있어요. 양념장 만드는 법 댓글에 올려놓을게요. 퇴근하고 온 남편과 돼지 생갈비 먹으러 왔어요.
두 번째 테스트를 했어.
네, 귀여워요?
열무 비빔국수도 시켰어요.
사진 찍을 걸 미리. 미안해.
먹고 귀가해서 씻고 자요. 내일 만나요.